고성 이틀차. 오늘의 일정은
러닝하고 물놀이하고 밥 먹고.
러닝하고 물놀이하고 밥 먹고.
<laughs>
너무 작아, 안 보여. 그러니까 어제랑 너무 다르다, 그치?
응.
와, 아따 좋네. 살살 뛰면서 몸 풀까? 어제 유튜브 바다 중독자를 정주행했기 때문에 그걸 보고 뿔소라를 잡겠다는 그 마음가짐.
그러니까. 아, 일단 5km?
5km 좋았어. 가자.
음.
완전 시골 view다. 아, 근데 이 정도 날씨만 해도 얼마나 다행이야, 그치?
음. 좋은데 나는?
그러니까.
폭삭 속았수다.
아, 그러니까.
촬영할 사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완전 시골 답동이네.
아따, 하늘이 뭐 난리 났네.
음.
완전 멋있네. 아따, 뭐 멋이가 있네.
멋있게 있어?
어. 턴. 좀 쉬어?
아, 아.
2.2 지점에서 턴. 자, 돌아갑시다. 괜찮습니까?
네.
다 왔네요, 이제. 네, 고생했어.
아유.
땀이 근데 많이 안 나네. 아, 근데 여기 많이 난다. 나 그래.
콘서트 싹 젖었어.
다 젖었어.
아유.
자, 이제 옷을 갈아입고 바다로 이동합시다.
네.
예. 아, 점심은 고등어랑입니다.
주문하시겠어요?
혹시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도 돼요?
죄송하게도 메뉴당 2인부터 주문합니다.
네.
실례하겠습니다. 굴소스는 여기 공기에 넣으시고요.
네.
들고 난 다음에 돌기 가자미 준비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벌써봐 맛있겠다.
조심히, 조심히. 여기 이렇게 잡아.
멋이야. 멋있게 이렇게 뜨고 먹어.
사고 뭉치야, 뭉치 아주 그냥. 아? 누구 닮았나?
멋이가 아니고 이강호 씨 닮았지.
나는 사고 안 치지.
멋이가 사고야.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조사 불었습니다. 잘 먹었습니까? 물놀이 이동을 해봅시다.
네.
갑시다. 자, 아침에 런닝한 곳으로 다시 왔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아,
<laughs> 왔습니다.
맞습니다. 아.
선생님, 혹시 이거 천막 대여하는 거 얼마예요? 3만 원이에요?
엄마, 엄마.
어떡할까? 좀 고민해볼까? 모가지 가위가 좀 달랐어?
응. 차가워. 같이 가자. 한 개 안 먹어도 돼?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징그러워서 못 먹겠어. 물놀이 한 판 잘 찌끄렸나요?
네.
춥나요?
아니요, 뜨거워요.
<laughs> 샀나?
어디 가고 있죠?
지금 백촌 막국수로 가고 있습니다.
예.
백촌 막국수는 사리는 더블로 가는 거고요. 거기에 수육을 하나 시켜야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더블로. 오케이. 찍고 있어.
다 먹었다. 배 째지게 먹고 갑니다.
예.
백촌 막국수 잘 먹었습니다.
열심히
자, 잔잔바리입니다. 잔잔바리. 여행의 마지막 밤. 잔잔바리.
빠야.
마지막 날입니다요.
아, 뭔가 빵 먹고 싶다. 약간 파삭하고 담백한 빵 같은.
한번.
그런데 파는 데가 있을까요?
자, 이제 복귀하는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아, 저한테 묻는 거예요.
<laughs> 일단 저희는 고성에 있는 빵 드림이라는 카페에 가서 빵과 커피를 사고 대략 서울까지는 지금 3시간 반에서 한 4시간 정도 딱 잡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응. 아불싸다, 아불싸.
예, 하지만 우리의 여행 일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짜 진또배기가 남았다.
뭐가 남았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laughs>
<laughs>
네네네. 완전 시내.
아, 옆에 우리 빵드림 실패하면 원더풀 명품 찹쌀 꽈배기 먹었.
맞네, 맞네.
빵드림입니다.
냄새 좋아. 촬영하면 안 되나요?
그래.
난 이거 크로와상.
크로와상 하나.
호두 크랜베리.
호두? 너무 친절하시네. 완벽하다, 완벽해.
오!
<laughs>
이거 커피 개안네.
개하나.
응. 뭐부터 먹어볼까? 나 크로와상 먹을래. 한 입 먹은 크로와상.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응. 아니 커피도 개 맛있어.
진짜?
응. 와 진짜 맛있다. 내가 이런 크로와상을 먹고 싶어가지고.
진짜?
응.
우리 그 동선이랑 잘 맞았어.
응.
나 이러면 기분이 진짜로 좋거든.
<laughs> 우리 때문에 빵드림도 유명해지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그것은 원치 않는데.
국밥이지. 와, 야 봐라. 야, 이 친구 좀 대단해 보여요.
그 친구,
와, 콰삭콰삭거림. 레알.
봐봐.
진짜 손으로. 진짜로. 뭐 입으로 콰삭 해봐.
빵이 아니라 약간 튀김인데? 아, 꼬숩네 이것도. 아니 소리 들리시죠? 미쳤습니다.
얌.
맞아, 이거 초코빵이었지? 갑자기 완전 하이 텐션 가다가 배부르면은 땅굴까지 텐션이 떨어져 버리죠. 저희의 빵 리뷰 여기까지 할까요?
네.
뿅!
대박입니다.
아, 차가!
차가워? 대박! 시원해?
이거 신어, 신어, 신어. 차가.
와, 너무 신기해. 그치? 와, 너무 좋다.
드디어 저희의 유니폼이 왔습니다.
신기하다.
기다리고 고다리고 고다리고 했던. 열자마자 바로 빠더너스와 안양이 보입니다.
오, 귀여워. 사이즈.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사이즈 괜찮다.
괜찮아?
응.
명예 안양인.
타다. 헐. 아, 어떡해?
당당히 갈 수 있게 됐어?
나 진짜 원래는 보라색 티셔츠 입고 다녔는데 드디어 유니폼 샀어.
응. 응. <laughs>
와, 이거 빠져났어. 내가 또 빠져났어 좋아하는데.
빠더너스 한번 보여주세요.
짜잔.
하얀색 유니폼은 이런 느낌이네.
하얀색 귀엽다.
이런 느낌입니다.
응.
이런 느낌. 저는 X 라지로 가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응. 네.
그럼 나가서 한번 제대로요.
우와, 우리 세트벌이 됐다.
일단 내려봅시다.
냉, 안녕. 축하 파티 하냐.
네, 저희는
하냐.
서울 오자마자 점심 먹으러 돼지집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냉.
점심 맛있게 먹고 포항을 부수러 갑시다. 오늘 한번.
포항항항항. 잘 봤지? 내 퍼스널 컬러인가 봐.
아이 뭐 이래가지고 다음 시즌 우리 뭐 이거 옷 들어오는 거 아니야?
뭐시기.
빠더너스 모델로 아니야?
<laughs> 꿈은 크게 가지랬어.
그렇지 그렇지.
응. 밥부터 먹자.
그래.
안녕!
<laughs> 광명의 자랑 돼지집에 왔습니다. 저 주세요.
바이. 버리지 마봐.
아, 맛이 괜찮습니까?
상당히 계란.
맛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먹을 줄 아시네.
물만하네. 아, 배가 너무 불러.
째지네. 뭐 맥주 먹을 수 있겠나?
얘가 책입니다.
맥주 먹을 수 있겠나? 먹을 수 있지 당연히. 하나, 둘, 셋. 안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야! 나는 이건 엄마가 우리 엄마 되게 자주 취했거든? 체했거든?
응.
엄마가 체할 때마다 이거를 먹었어서.
아 진짜? 나 이거 진짜 좋아해 근데. 아 우리 그거 히텍 사야 되는데.
가서 보자.
그러니까 뭐 없으면 어쩔 수 없고 그치? 자, 길거리가 이제 보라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요.
아쉽다.
아, 오늘 그거 딱 하면 진짜 활용 점점이었는데.
아, 그것까지 샀으면 끝인데, 그치, 오늘? 진짜 아니면은 수량이 너무 없었던 거 아닐까? 권경원? 나 만약에 다 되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마테우스랑 하나 뭐 해야 되지? 김정현? 야구도 하고 싶은데.
야구 괜찮지?
자, 잠시 유니폼 마킹을 맡겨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 안녕합시다, 유니폼이랑. 완전 시원띠. 완전 소풍 왔네, 그치? 오늘 승리를 위하여 한 잔. 암표 근성. 암표 사진. 5, 6, 7.
구상권 있으신가요?
여기.
오, 까비!
아, 강의 두 개 뽑아 그냥.
7점.
아, 잘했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권경원 화이팅!
파이팅 해보자고. 아, 뭐야 이게. 이동경? 에헤이.
철기형 골프다.
에헤이. 에헤이. 아, 내가 집을 지으니까 그냥 아주 빈집이 털렸구만.
안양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바보 같은 녀석들.
아, 정현이야.
어떻게 너무 아픈가 봐. 아, 어떡해, 너무 아픈가 봐.
아니, 이거 VAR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김정현!
정현!
김정현!
김정현! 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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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
여러분, 김정현 선수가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면서 응원과 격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부셔버려 복구.
아니야! 아니야! 무시하는 포항!
야구!
아, 야구 좋아!
야구! 아!
야구!
야구 다르다이.
아, 야구.
수카바티 안양! 수카바티 안양! 아, 저 진짜.
야고씨! 야고씨 저 발재간 보소. 어머 어머 어머. 아, 마테우스다.
마테오.
생 짜증 납니다.
미치겠습니다, 아주 그냥.
아, 이거 뭐냐고 이게. 아니, 경경은 퇴장하는 거야? 이게 뭐야? 비디오 봐야지. 뭐야? 공경호 안 나온다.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 여러분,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존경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수 여러분들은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우리 선수들에게 힘이 되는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조금 아쉽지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니야. 언젠간 이기겠지.
어이? 뭐라고?
언젠간 이길 거야.
아니, 오늘 한 경기만 잠깐 진 거지. 우리는 도전자의 정신으로 가면 되지. 그치? 올 시즌 한번 잘 마무리 해봅시다.
아,
8월의 여행 여정은 여기서 이제 끝이 났습니다. 재밌게 잘 놀았나요? 원 없이. 아, 마무리가 조금 아쉽네, 그치?
믿고 싶지 않아.
믿을 수가 없다.
이게 끝이라, 이렇게 끝이라는 게 믿을 수.
혹시 모르지 뭐. 대전 잡고 서울 잡고 아주 그냥 치고 올라가면 되지 뭐. 그치? 자, 이번 여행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